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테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미르 포 업데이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제 서버 간의 자유왕래가 가능한 서버 이전권, 표국 통행권이 추가가 되었어요. 이걸 이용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서버를 이동할 수 있고요. 최초 일 회 백만 동전으로 구매할 수 있고, 두 번째부터는 이제 이 회까지 최초 일 회 백만 동전으로 구매할 수 있고요. 월 최대 이 회까지 천이백 금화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지도에서 표국 통행 아이콘을 통해서 서버 이전을 할 수 있고요. 이전을 위해서는 준비 목록에서 조건을 갖춰야 돼요. 일단은 레벨 사십 이상이 되어야 하고요. 그리고 상점에서 구매한 표국 통행권을 소지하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캐릭터의 최초 이주 이후 칠 일이 경과해야지만 이동이 가능하고, 월 최대 사 회까지 표국 통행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에는 제약이 없고요. 그리고 서버 오픈이 육십 일이 경과된 서버로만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몽촌월드 도간 일 서버로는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하나의 캐릭터에 대한 이주가 시작되면 해당 캐릭터가 현재 속한 서버와 이주할 서버에 속한 캐릭터들을 표국 통행이 완료되기 전까지 그 캐릭터 접속 및 이주가 불가능하다라는 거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보면은 여기 이렇게 비천성에 있는 이 표국 통행을 누르시고 조건에 맞는 서버를 클릭한 다음에 표국 통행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잠시 동안은 예, 신청한 캐릭터를 이용할 수 없다라는 거 참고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좀 추가적인 조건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문파 탈퇴하셔야 됩니다. 문파를 탈퇴해야 되고 가입 신청도 없애야 돼요. 거래소 판매 상태 물품 전부 안 되고요. 그리고 정산도 전부 맞춰야 됩니다. 그리고 상점에 보관 중인 물품이 있으면 모두 수령해야 됩니다. 우편도 전부 확인해야 되고요. 파티 탈퇴해야 돼요. 경험치 잃은 거 다 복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위협도 승급 진행 중인 게 있으면 안 된다고 해요. 그리고 이동할 서버에 캐릭터 빈 슬롯이 있어야 됩니다. 뭐 페-, 캐릭터가 풀로 있다 이러면 이동이 안 돼요. 그리고 봉인 해제 중인 아이템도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차원문 토벌 진행 중이면 안 되고요. 그리고 비천성 마을로 이동해서 비천성에 위치한 경우에만 이동이 가능하다. 이 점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캐릭터의 이름 변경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 메뉴 시스템 계정, 캐릭터 이름, 옆 연필 모양의 아이콘을 눌러서 캐릭터명을 바꿀 수 있다고 해요. 금화로는 천이백 금화가 소모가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래소 이용 가능 레벨이 사십으로 상향됐습니다. 그리고 신규 보스터벌 백이십 제가 추가가 되었어요. 그리고 클리어하면은 이제 영웅 봉인된 마석 상자를 하나 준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스킬 패치 내역입니다. 모든 직업에서 일부 스킬 시전에 소모되는 시간이 줄어듭니다. 스킬 사용 후 무적 또는 상태 이상 면역으로 전환되는 시간이 단축이 됩니다. 도사, 태극권 스킬의 사정거리, 타격 범위 증가, 어검후, 오성 스킬 사용으로 치명타가 발생할 때 패시브 스킬이 발동되지 않았던 현상 수정, 어검술 tooltip 설명 잘못된 거 수정됐다고 합니다. 어검술 타격 횟수 오 회래요.
그리고 버프창에서 월용옥으로 표시되었던 내용이 스킬 피해 효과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칠 종 스킬, 월영파, 어검우, 어검술, 대지원호, 태극권, 비연참, 항마진법의 동작 시간이 단축됩니다. 술사, 삼 종 스킬, 화염장, 빙설풍, 레인장의 동작 시간 단축. 그리고 무사, 응조격 스킬을 시전할 때 무적 상태 및 사용효과 설명이 제거됩니다. 파천일섬, 스킬을 시전할 때 무적 상태 이상이 삼 초에서 이 초로 변경됩니다. 창용출의 스킬의 동작 시간의 감소에 따라 타격 횟수가 조정됩니다. 실제 피해량 감소는 없다고 합니다. 삼 종 스킬, 추풍섬, 팔방풍구, 창용출의 동작 시간 단축. 전사, 공파참, 대지파열, 반격참, 일도양단, 사자후 광풍참의 동작시간 감소. 전투에서 파티 사냥할 때 경험치 공유 범위 및 임무 카운트 공유 범위가 증가됩니다. 그리고 파티 정보에서 구성원들의 현재 위치 정보가 표시되지 않도록 변경됩니다. 그리고 신규 우상이 추가가 됐어요. 선계의 음율, 그리고 도사의 활용 입검, 그리고 서역풍 두 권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술사는 활용장, 진귀한 청옥관이 추가가 됩니다. 무사는 활용창, 그리고 무사의 품격 추가, 전사, 활용 익도와 검은뿔 투구가 추가. 마방진에서 삼 층부터 육 층의 보물의 방에서 획득 가능했던 영웅 등급의 상자에서 얻을 수 있었던 전설숲의 보물 조각이 전설 대지의 보물 조각으로 변경됩니다. 흑치소굴에서 이제 초반 광부의 미니대화 중 이미지가 사라지는 현상 수정됐고요. 그리고 붉은 흑치 소환되는 위치가 조정, 그리고 중간 보스 붉은 흑치 잡으면 흑치왕이 자동 소환되도록 수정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동할 때 경로가 부자연스러웠던 현상도 수정이 됐다고 해요. 문파원정의 지옥암계 파편이 너무 많이 소환되지 않도록 조정, 최대 오십 개. 시작 위치에서 대지파열 스킬의 피해가 적용되는 현상 수정. 그리고 대지파열 스킬 사용 전에 알림 메시지 출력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대지파열 스킬을 사용할 때 스킬 시전 표시도 출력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낙석 스킬 이후 대지파열 스킬은 일 회만 사용하도록 수정. 문파, 비곡점행전을 진행할 때도 문주 양도가 가능하도록 개선되었습니다. 그리고 문파 창고의 입구 출구 정보 기록수가 오백 개까지 보이게끔 수정이 됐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게스트 계정은 상점 내 결제가 제한된대요. 그래서 로그인을 하셔야지만, 연동을 하셔야지만 결제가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팔 성 이상의 대회복술, 부활술사 구묘랑의 빙그르르로 부활할 때 경험치 페널티 안 받도록 개선. 그리고 부활하면 잠시 무적효과 부여되도록 개선됐다고 해요. 어, 이거 이해가 안 됐었거든. 드디어 개선했네요. 그리고 타겟 목록을 열어둔 상태로 page up과 페이지 다운 키로 그 자연스럽게 타겟을 바꿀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됩니다. 마우스로 클릭 안 하셔도 돼요. 피씨 버전에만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광석과 약초의 이펙트를 등급에 따라 다르게 적용해서 우리가 구별하기 편하게끔 바꿨어요. 그리고 이제 마방진, 비정봉, 토벌, 보스토벌 및 문파원정을 이용하면 완료했었을 때 각 마을 거점으로 변경됐대요. 일로 이동하는 걸로. 그래서 위치가 비천미궁은 비천성, 우마미궁 비천성, 뱀골, 폐광, 뱀골, 천도미궁 적, 적월미궁 도관, 비천비국, 뱅골비국, 저골비국 이런 식으로 다 이제 나눠졌습니다. 그냥 자기 각자 위치에 맞게끔 이동하는 걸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규 캐시템입니다. 백만 동전 처음에만, 그리고 천이백 금화 표국 통행권 판매 시작했고, 체질 내공 승급을 원하는 유저분들을 위한 백룡의 승급 패키지에서 삼만 삼천 원에 월간 사 회 구매할 수 있고요. 금화 천이백, 용의 재료 소환권, 정령석 소환권 각자 막 들어있고요. 청마기석과 월광마석, 그리고 정화수 선린환이 다섯 개, 예, 열열다섯 다섯 들어있는 이 패키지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말의 경험치도 놓칠 수 없다면 해서 구묘랑의 축복이 달려있는 구묘랑의 선물 상자도 생겼어요. 오만 오천 원에 구묘랑의 축복 이십 개가 걸려있습니다. 이 구묘랑의 축복은 여러분들 경험치 잃었을 때 경험치 복구하는 아이템이에요. 레벨 달성 패키지가 생겼습니다. 오십 레벨 달성 영구에 일 회고요. 금화 이천사백에 삼만 삼천 원짜리입니다. 그리고 신비로운 상자 세 개. 이런 식으로 오십오에 이천, 이천, 육십에 이천, 이천. 이거는 이제 오만 오천 원짜리 패키지예요. 마지막으로 육십오 레벨에 사천, 사천에서 십일만 원에 판매합니다. 또 플러스 패키지 개념이죠. 그리고 용사의 자격 패키지 해가지고 용의 재료 소환권 백 개, 무공비급수 소환권 백 개, 그다음에 정령석 소환권 백 개에서 삼만 삼천 원짜리에 백 개 패키지가 나왔어요. 아, 어마무시하다. 대박이다, 씨. 영구 일 회입니다. 그리고 사십오, 오십, 오십오에도 용의 재료 소환권, 무공비급수 정령석 소환권에서 오만 오천 원에 또 판매를 하고요. 그리고 월간 신소자 패키지 해가지고 소환권이 담겨있는 신비로운 상자를 주는 패키지가 생겼습니다. 얘도 금화, 그리고 용의 재료 소환상자, 정령석 소환상자 이런 식으로 월간으로 다 판매를 합니다. 다 삼만 삼천 원에 그 항시 판매 패키지예요. 무공비급서, 용의 비늘, 용의 가죽, 용의 뿔 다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강화 도전 패키지 구매 조건이 바뀌었습니다. 캐릭터 주간 이 회로 변경이 됐다고 해요. 금화 한정 같은 경우에는 구매 수 제한이 초기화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플러스 패키지 한 번 더 살 수 있어요. 어, 씨, 또 퍼주네. 일단은 오늘 이렇게 패치노트에 대해서 읽어봤고요. 되게 패치 내용이 눈에 띄게 있진 않지만 상당히 많은 게 수정됐습니다. 뭐 스킬 시전 속도라든가 아니면 서버 이전이 아무래도 제일 큰 포인트겠죠. 이 정도 패치됐다라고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자동 귀환하는 거 음, 여기까지 딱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시청해서 너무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 봐요. 안녕!